2025년에는 부동산법과 금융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규제와 규칙들이 도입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2025년 부동산과 금융시장이 바뀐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이 되면서 부동산 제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달라지는 제도와 법안들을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대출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출 중도 상환 수수료 인하. 1. 대출 중도 상환 수수료 50% 인하. 먼저 대출을 조기 상환할 때 부담이 됐던 중도 상환 수수료가 2025년부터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기존 1.21.4%에서 0.60.7%로 인하되고 신용대출은 0.60.8%에서 0.30.4%로 낮아집니다. 즉, 돈이 생겨서 대출을 빨리 갚고 싶어도 수수료 부담 때문에 고민했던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 신생아 특례대출 소득 요건 완화 등장. 2. 신생아 특례대출 소득 요건 완화. 출산 가구를 위한 특별대출 조건도 완화됩니다. 2025년부터 2027년까지 출산한 가구는 신생아 특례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의 소득 요건이 더 완화됩니다. 부부 합산 연소득 기준이 기존 1억 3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으로 올라가면서 더 많은 가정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 주택가액은 9억 이하이며 대출 한도는 5억 원일 때 0.4% 금리 우대를 받습니다. 추가로 대출 기간 중 추가 출산을 하면 금리가 0.4%포인트 낮아지는 혜택도 있습니다. 지방주택 추가 취득 시 1주택자 간주. 3. 지방주택 추가 취득 시 1주택자 간주 세컨드홈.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에서 공시가격 4억 원 이하의 주택을 추가로 매입할 경우 1주택자로 계속 인정됩니다. 또한 비수도권의 미분양주택 전용 85이 이하, 6억 원 이하를 구매할 경우에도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1주택자가 지방에서 추가로 집을 사도 다주택자로 간주되지 않으면서 세금 부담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 세제지원 확대 자막 등장. 4. 주택청약 종합저축 세제지원 확대. 내 집 마련을 위해 필수적으로 가입하는 주택청약 종합저축도 세제 혜택이 커집니다. 연소득 7천만 원 이하 가입자는 배우자 납입액의 40%를 소득공제받을 수 있고 연간 최대 300만 원까지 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또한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의 이자소득 비과세 대상이 세대주뿐만 아니라 배우자까지 확대됩니다. 청약통장 가입 조건은 만 19세 이상 만 34세 이하로 소득은 연간 5천만 원 이하, 무주택자이며 납입 한도는 100만 원까지 금리 최대 연 4.5%입니다. 주택드림대출 출시. 5. 주택드림대출 출시. 청약통장 가입 후 1년 이상 1천만 원 이상 납입한 만 19세 이상 만 34세 이하 무주택자이며 미혼일 경우 연소득 7천만 원 이하, 기혼인 경우 부부 합산 연소득 1억 원 이하인 경우, 전용 85이 이하인 경우 최장 40년간 최저 2.2% 금리로 분양가 80% 대출이 가능합니다. 즉, 청약통장을 유지할수록 절세 혜택을 더욱 많이 누릴 수 있습니다. 화면 전환 마이너스 상생임대인제도 및 착한임대인제도 기간 연장. 6. 상생임대인제도 및 착한임대인제도 연장. 임차인을 배려하는 임대인들에게도 혜택이 연장됩니다. 임대료를 직전 계약 대비 5% 이하로 인상하는 경우 1세대 1주택 비과세 및 장기 보유특별공제에서 실거주 2년 요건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상공인에게 임대료를 인하해주는 건물주에게 임대료 인하액의 최대 70%를 소득세 또는 법인세에서 공제해주는 착한 임대인 제도도 2025년까지 연장됩니다. 재건축 안전진단 면제. 7. 재건축 안전진단 면제. 재건축을 기다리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있습니다. 준공 후 30년이 지난 노후 아파트는 안전진단 절차 없이 바로 재건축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재건축 기간이 최대 3년 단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규제가 완화되면서 재건축을 기다리는 단지들은 빠르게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가계부채 관리 강화. 8. 가계부채 관리 강화. 마지막으로 대출 규제는 더욱 강화됩니다. 2025년 7월부터 총부채원리 금상환 비율 DSR 3단계 규제가 시행되면서 대출 한도가 줄어듭니다. 특히 대출 심사 시 금리가 1.5% 추가로 가산되기 때문에 대출 가능 금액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대출을 계획 중이라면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 부동산 제도 정리. 미래에는 금융기술의 발전으로 전자서명과 블록체인 기술이 부동산 거래에 활발히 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부동산 투자에 대한 금융상품도 더 다양화되어 투자자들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변화로 부동산 시장은 보다 효율적이고 투명하게 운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2025년부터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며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화면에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